아 강테 스 키면 돼? 아나사버장이야 <laughs> 아, 됐다. 나 아니 뭐야? 야, 아니 이거 밑에는 왜못지나간다넌못지나간다넌 못, 넌못 못, 못 아, 절대 못 막, 절못 못 아, 어디 앞에? 뒤 앞에? 내 앞에 참고로 카칸 덫이랑 이런 거 있어서 안 보는 건데 내가 했지롱 어디 뭐야 <laughs> 오오 <laughs> 어! <laughs> 미안 나 진짜 놀랬어 정말 놀랬어 너가 있는지 정말 몰랐단다 아이플레 <laughs> 개웃긴다 도안 하고. <웃음> <웃음> 어, 막 막발에 맞춘 거 싫어요? 한... <laughs> 어, 어, 깜짝이야. <laughs> 어, 놀래라. <laughs> 진짜 놀랬네. 아 <laughs> 어, 깜짝이야. <laughs> 어, 진짜 놀랬어, 진짜. 아, <laughs> 들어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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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수인 사람. 충수 충수. 충격수릇탄 충수가 뭐야? 이 충수 아니야? 어, 나 여기 충수인데? 여기 좀 까줘. <laughs> 너 삐아닫는 거 아니야? 아니 뭔, 뭔 소리야 사람을 됐다. 뭘로 보는 거야 가? 아 <laughs> 내가 들어갔어! 데미지! ㅅ 왜? 나나나나 제발 형형 진짜 잘못했어잘못했어너 <laughs> 잘못했어, 잘못했어. <laughs> <laughs> 그래, 아까 뭐 했어. 했어요? <laughs> 잘못했어요 형 쪼는 소리 들려요 <laughs> 형 빨리 안. 아, 아내 네, 건데 하나 정도 괜찮잖아. 한발 맞아주세요. 한발 맞았지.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 한... 뭐라고? <laughs> 한 발. 아 죽었다 살리는 게빠르아 어, 그래. 나나나 나, 나, 나 어떻게 죽여? 야, 내, 아, 내가 내가, 내가 할게 아니, 못, 우리가 못 죽여. 이 <laughs> <laughs> <What the> <laughs> Yeah, 안 야, 안 기절이 안 되잖아. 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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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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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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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회장이 i 어야 n your